안녕하세요. 오늘은 융합기술시스템공학 주임 교수님인 강병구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예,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기소개 한마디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저는 융합기술시스템공학 협동과정의 주임교수를 맡고 있는 강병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혹시 이를 보고 있는 학부생들에게 우리 대학원은 어떤 거다라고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다면?
그게 참 한마디로 표현하는 것이 쉽진 않아요. 뭐 한마디로 하라고 하는 건 좀 코어를 짚어야 되는 건데, 그래서 일반적으로 대학원이면은 여러분들이 미래에 대한 투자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나의 미래를 위한 큰 발자국을 떼기 전에 동력을 쌓아두는 거죠. 에너지를 이제 축적하는 과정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런 과정으로서 우리 대학원을 생각해 주면 좋겠고, 우리 대학원은 이론과 함께 실무도 같이 겸비하고 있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래를 위한 도약을 생각한다라고 하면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마디가 아니라 좀 말이 좀 길어졌네요. 네.
아, 감사합니다. 저희 대학원은 표준 전문대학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혹시 표준은 무엇이고 표준은 왜 중요한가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먼저 우리 학과는 우리나라에서 이 표준을 대상으로 하는 첫 번째 <clears throat> 전문학과입니다. 전문학과이고 <clears throat> 아시다시피 정부의 지원을 받아서 운영이 되고 있는 학과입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제 표준이라는 게 뭐냐라고 했을 때에 수업 시간에 우리가 이야기하지만 너무 광범위한 주제가 됩니다. 한마디로 잘라서 하기 힘들고, 우리 생활에 스며들고 우리 곳곳이 다 표준입니다. 다 표준이라고 보면 될 것이고요. 왜 표준이 중요한가 하는 문제는 생활과 관련있지만 이제 오늘날에 와서는 산업과 굉장히 산업 발전과 굉장히 연관이 깊은 것이 표준입니다. 1차 산업혁명부터 시작해가지고서 산업혁명 각 이 산업혁명 단계에서 표준이 그 혁명을 끌고 온 중요한 동력이었는데, 오늘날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있어서 이 표준이라는 것이 새로운 각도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4차 산업혁명의 중요한 키는 뭐냐면 기술 융합입니다. 서로 이질적인 기술들이 하나의 시스템에서 각자의 기술 분야가 자유롭게 발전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것들이 융합을 이룰 수 있도록 하는 것이 4차 산업혁명의 키인데, 그 융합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표준이 필요합니다. 특히 인터페이스와 관련된 표준은 말할 수 없이 중요하고 각 분야의 표준들도 또한 이들 기술들이 시장을 만들고 발전해 나가는데 핵심적인 분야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현재 그 국가 R&D 사업의 그 요구사항 중에 바뀐 것이 뭐냐면은 작년부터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뭐냐면은 모든 R&D 산업은 표준화 로드맵을 제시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R&D가 R&D로 끝나지 않고 시장성을 가지고 이 사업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표준이 꼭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왜 우리가 대학원에서 이런 표준 전문가를 양성해야 되는가 하는 것은 뭐 확실하고 특히 4차 산업혁명과 관련해서 표준의 중요성은 더욱더 더 부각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 또 대학원생들을 위한 장학금도 있다고 들었는데, 그러면 이제 보통 대학원 오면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그 문제를 이제 곤란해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대학, 저희 융합기술대학원은 좀 특별하다고 들었는데,
저희 그 융합기술 시스템 공학 이 협동과정은 좀 독특한 형태로 운영이 됩니다. 표준이라는 것이 적용되는 분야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특정 전공에 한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전공 분야들, 기술 분야들이라든지 뭐 경영 분야라든지 어떤 다양한 전공 분야에서 그 학업 그 역량을 축적하고 표준과 관련된 부분들은 우리 학과에서 제공을 해주고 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들 학생들이 그 학업에 그 열중할 수 있도록 산업부로부터도 지원을 받고 있고 BK 사업으로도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BK 사업은 그 순수 장학금에 관련된 지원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산업부에서 나오는 지원은 인건비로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학업을 하면서 적어도 등록금 걱정을 하지 않고 학업에 열중할 수 있도록 BK 장학금과 산업부 인건비가 지급이 됩니다. BK 장학금이라 해서 다 100%, 규정상 100% 줄 수가 없는 장학금인데 BK 장학금 등록금 100%를 교육부에서 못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나머지 부분들은 그 산업부 인건비로 충당이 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이 되어져 있고요. 그 외에도 여러분들이 이제 그 학업을 하는 중간에 교수님들의 연구 과제에 참여하면은 또 다른 그 연구원으로서 활동에 대한 경제적 보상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우리 학과에서는 적어도 우리 학과에 등록한 학생들은 등록금만큼은 고민하지 않고 다닐 수 있도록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을 보고 있는 학생들에게 한마디, 마지막 한마디를 이제 가능하신다면?
그러니까 처음 시작할 때 우리 학과를 무슨 그 한마디로 하라고 그러고 사회 보시는 분이 한마디를 되게 좋아하는데 입도 양단으로 뭐라 하기 힘들지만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글쎄요. 한 번 더 서로 만나서 얼굴을 보고서 같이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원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앞에서 이야기했습니다만은 미래를 위한 축적입니다. 2년의 기간 동안 내가 앞으로 살아갈 3, 40년에 굉장히 중요한 힘을 축적하는 기간이다 생각을 하면은 우리 대학원에 와서 같이 한번 2년간 열심히 그동안 학교에서 못했던 방식으로 한번 열심히 같이 한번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꼭 한번 얼굴을 보고 이렇게 이 포장이 되어 있지 않은 얼굴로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융합기술 시스템공학 협동과정 오석범입니다. 저는 현재 통신망 연구실에서 근무를 진행하고 있고요. 저희 지도 교수님은 강영국 교수님이며 강영국 교수님께서는 이제 ISO, IEC, JTC1, SC6 의장을 맡고 계시고요. 저희 연구실에서 주로 하는 연구 분야는 IoT 기기들 간의 상호 네트워킹에 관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융합기술 시스템공학 협동과정 대학원의 장점은 아무래도 융합과정이다 보니까 여러 분야에서 활동 중이신 교수님들이 많이 계셔서 좀 다양한 분야에서 저희를 지도해 주실 수 있는 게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